자, 안녕하세요. Game & Gossip의 하얀나무입니다. 음... 아까 이제 놀랐던 가슴을 좀 진정시키고 새로운 작품으로 돌아왔어요. 네, 게임을 먼저 시작한 것 같지만 그게 아니라 이 게임은 오프닝 화면이 없고요. 처음 시작하면 이렇게 툭 하고서는 이런 계단 위로 떨어진 상태로 그냥 게임이 시작되는 작품이에요. 이번 거는 정식 작품은 아니고 어, 티저입니다. 데모죠, 한마디로. 엘레노어스 스테어웨이, 그러니까 한마디로 엘레노어의 복도라는 작품이에요. 어, 이 작품도 굉장히 짧고 어, 역시 구글을 통해서 무료로 받을 수 있는 게임입니다. 이걸로 이제 무료 단편 공포는 마치고 다음부터는 스팀에서 구입을 할 수 있는 정식적인 공포 게임으로 돌아올 예정이에요. 아, 짧기는 한데 제가 앞에 약간 플레이를 했거든요. 이것도 굉장히 무서울 것 같아요. 소리를 좀 줄여놓고 가겠습니다. 아까처럼 너무 놀라가지고 심장이 벌렁벌렁, 아까 심장 멎을 뻔했거든요. 가가지고 동생 좀 때리고 왔어요. 자, 시작을 합니다. Eleanor's Stairway. 시작을 하면은 어, 이렇게 되어 있고요. 혹시 이어폰을 어, 가지고 계신 분들은 지금 헤드폰이나 이어폰을 끼는 걸 강력하게 추천해 드립니다. 좌우가 채널이 달라요. 오른쪽에서 지지지지직 소리가 들리고 있는데 고개를 돌리면은 왼쪽에서 지지지지직 하고 소리가 들리고 있습니다. 저도 처음에는 이어폰이 고장이 난 줄 알았습니다. 하, 이 작품도 여전히 어, 유니티로 만들어진 작품이에요. 요즘 나오는 보통 인디 게임들은 유니티 아니면 언리얼 포로 이제 만들어지는 것 같은데, 제가 봤을 때는 브이알에 좀 friendly하게 만들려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게 아닌가? 라는 싶기도 해요. 유니티랑 그런 언리얼 포가 아무래도 브이알에 조금 친숙하니까요. 아까 여기 위에 있던 캔이 떨어졌네요. 펩시인가? 가봅시다. 이렇게 약간 게임이 끊기는 것 같은데 뭔가 움직일 때마다 그래픽이 늘어지는 것 같기도 하고, 이게 뒤에서 우는 소리가 들리는 건지 캐릭터가 우는 건지 모르겠는데, 왜 짧은 공포 게임들, 아, 아무래도 짧으니까 그렇겠죠. 아, 이 게임 캐릭터가 지금 울고 있는 것 같아요. 똑같은 맵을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구조인 것 같습니다. 와, 뭐야, 저기 뭐 있잖아.
안 사라지는데? Crouching? 컨트롤? 아니, crouching이 안 되네. 아직도 있나? 아직도 있잖아. <laughs> 뭐야 이건. 아, 그래도 아까 한번 엄청 무서운 걸 경험해서 그런지 좀 덜 무섭네요. 깜짝이야. 다시 올라가서 이, 이, 이 문을 열자. 아, 이 여자 너무 자꾸 우는데? 아주머니 울지 말고 뭐라도 좀 집어서 던져봐요. 어, 아, 이거 확대도 해서 볼 수 있네? 마우스 왼쪽 클릭을 하면은 확대해서 볼 수 있어요. 노래가 사라졌으니까 사라졌겠지? 아니네. 되게 무섭게 생겼어요. 그림자가 좀 이상한데 저 여자를 뚫고 지나가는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이 없을까? 없는 것 같습니다. 이 여자가 너무 시끄럽게 울기 때문에 하, 그냥 뚫고 가죠. 덤벼. 일기토다. 이 괴물아. 어, 뭐야? 이? 어? 없다. 그렇지, 반복이지. 그럴 줄 알았다. 어, 여자가 울음을 그쳤어요. 문을 벗어나니까. 이 게임은 조금, 아, 뭐야, 쫓아오잖아. 아, 나, 야, 달려, 아줌마. 다, 달리세요. 아, 어, 소름 돋아. 잠겼어. 안 돼! 저기요, 아주머니. 엄마! 아! 어? 이 상태로도 확대가 되는군요. 아, 굉장히 빨리 끝났네요. 예, 트라이얼 버전이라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육 분 만에 끝나는 굉장히 짧게 느낄 수 있는 공포 게임이었어요. 게임 플레이보다 오프닝의 시간이 더 오래 걸린 것 같은데? 오프닝, 오프닝에 더 오래 걸린 것 같은데 클로징까지 합치면 실제 게임 플레이보다 오프닝과 클로징이 더 길 수도 있겠네요. 아, 굉장히 짧은데 어, 이게 트라이얼 버전이라는 거를 굉장히 감안을 하면은 실제로 나왔을 때 게임 플레이가 굉장히 기대되는 작품이 아닐 수 없는데요. 어, 엘레노어스 스테어웨이 이렇게 짧은 공포 단편을 마치면서 다음번에는 이제 스팀에서 정식으로 구매할 수 있는 공포 게임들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즐거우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. 이상 하얀나무였습니다.